저 인스타에서 사진 찍어드리고 전송해드리는 콘텐츠 하고 있는데 혹시 괜찮으시면 한 장 찍고 보내드려도 될까요?
저희 둘이
네, 두 분이서. 스타일이 좋으셔가지고 이쁘세요, 두 분 다.
다르게 입어서.
네. 아, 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다섯 살이요.
스물다섯 살.
스물여덟이요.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직장인이에요.
직장인이요? 네. 직장인? 네, 찍을게요. 둘, 셋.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카메라. 둘, 셋, 둘, 셋.
Go down the drain.
솔로로 한번 찍어볼 수 있을까요? 네. 혼자서 여기 한번 보시죠. 둘, 셋. 어, 감사합니다. 한번. 둘, 셋.
Go down the drain.
어, 최고. 감사합니다. 혹시 한번 보시겠어요?
오, 야, 너 잘 나왔다. 아, 근데 우리 진짜 너무, 너무 다르게 입었다. 그니까.
괜찮으세요?
네.
Your love. Grass isn't greener on your side. You're wishing we were together, but I'm not. Just watch.
올해 꿈이 있으세요?
올해 다 끝났. 올해 지금 두 달 남아가지고.
그러면 내년의 꿈. 네. 아, 이루고 싶은 목표.
너 없어? 너 차 바꾸고 싶은 거, 너 차 바꾸고 싶어? 저 차 바꾸고 싶습니다.
차 바꾸기? 어떤 걸로 바꾸고 싶어요?
테슬라 X로.
오, 최고. 어, 여기에 디엠 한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사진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My heartbreak go down the drain.